야, 치즈만 먹어봐. 버터. 버터?
응.
아이고, 정말.
버터, 버터, 언니 버터.
참.
아, 애기 버섯이다.
맞아, 애기 버섯이야. 아, 정수아가 왜 이렇게 버섯을 좋아하냐? 저 옷에 닦아, 그냥.
<laughs> 왜 옷에 닦아? 옷에 닦지 마, 수아야. 그래야지. 왜? <laughs> 그래. 엄마가 옷 갈아입혀줄게.
나도.
나중에 갈아입혀줄게.
나도 가, 둘이 다 갈아입혀줘.
응, 알겠어.
엄마, 또 내 마법 지팡이랑 내 돈도 카드야?
음.
자, 밥이랑 국물도 먹고.
음, 맛있겠다.
지금 뭐 먹는 거야? 이거 이름이 뭐야?
된장찌개.
그래, 맞아. 된장찌개.
된장찌개.
응, 맞았어.
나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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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이고, 잘 먹네. 맛있어? 응.
내 또 해주세요.
네.
엄마도.